시리즈 책 소개. 풍요과정 일 권. 물질을 넘어선 마음. 이 풍요과정 세 권의 책에는 신비주의 또는 영적인 심리에 관한 가장 심오하고 포괄적인 담론이 담겨 있습니다. 가르침과 실제적인 수행을 독특하게 결합시킴으로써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더 큰 풍요를 실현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풍요 과정은 지구상의 모든 사람을 위해 신성한 어머니의 공직을 맡고 있는 상승 마스터 성모 마리아의 직접적인 계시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개개인의 양육을 위한 성모 마리아의 따뜻한 안내는 여러분이 창조적인 힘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심리적인 장애물을 극복하는 방법을 제시해 줍니다. 이 책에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배울 수 있습니다. 신이 주신 자연스러운 조건인 풍요로운 삶을 받아들이기. 고군분투하는 삶을 살게 만드는 결핍 의식에서 벗어나기. 무의식적으로 풍요를 거부하기를 멈추고 무상으로 주어진 풍요를 자각하고 받아들이기. 풍요가 오는 근원을 자각하고 풍요의 실현에 적극적인 접근 방식을 취하기. 마음을 영적인 에너지가 흘러오는 통로로 만들기. 영적인 에너지의 흐름을 열고 지휘해서 삶에서 영적, 물질적 풍요를 실현하기. 마음으로 물질을 지배하는 것이 가능하고 자연스러운 일임을 자각하기. 풍요 과정 이 권. 삶에 대한 사랑 표현하기. 이 풍요 과정 세 권의 책에는 신비주의 또는 영적인 심리에 관한 가장 심오하고 포괄적인 담론이 담겨 있습니다. 가르침과 실제적인 수행을 독특하게 결합시킴으로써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더 큰 풍요를 실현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풍요 과정은 지구상의 모든 사람을 위해 신성한 어머니의 공직을 맡고 있는 상승 마스터 성모 마리아의 직접적인 계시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개개인의 양육을 위한 성모 마리아의 따뜻한 안내는 여러분이 창조적인 힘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심리적인 장애물을 극복하는 방법을 제시해 줍니다. 이 책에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배울 수 있습니다. 공동 창조자로서의 역할을 수용하는 방법.
여러분, 심리의 어떤 부분이 풍요의 구현을 차단하는가? 자아의 가장 중요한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방법. 자신의 근원과 화해하고 하늘에 분노하는 신을 떠나는 방법. 공동창조의 기쁨을 펼쳐내는 방법. 자신의 최상위 의지에 연결하고 그것을 사용하여 변화에 상반하고 있는 것을 돌파하는 방법. 맹목적인 믿음이 아닌 내면의 지식에 기반한 믿음을 가지는 방법. 마음의 네 개의 층을 통달하는 것이 풍요로움을 표현하는 열쇠인 이유. 풍요, 구현, 긍정적 태도에 대한 다른 어떤 가르침보다 이 풍요 과정을 통해 비약적인 진보를 이룰 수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다른 출처의 가르침을 통해 노력했지만 결과를 얻지 못했다면 이 가르침과 수행법은 그것을 얻게 해줄 것입니다. 풍요 과정 삼 권. 풍요를 위한 인생 계획. 이 풍요 과정 세 권의 책에는 신비주의 또는 영적인 심리에 관한 가장 심오하고 포괄적인 담론이 담겨 있습니다. 가르침과 실제적인 수행을 독특하게 결합시킴으로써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더 큰 풍요를 실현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풍요 과정은 지구상의 모든 사람을 위해 신성한 어머니의 공직을 맡고 있는 상승 마스터 성모 마리아의 직접적인 계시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성모 마리아의 온화한 양육의 가르침은 여러분 개개인에게 창조적인 잠재력의 구현을 방해하는 심리적인 장벽을 극복할 방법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이 책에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마음의 창조력을 높이고 물질적 두뇌의 한계에서 자유로워지는 방법, 과거의 선택 또는 카르마에 돌아오는 흐름을 극복하는 방법, 자신의 과거를 보는 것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감정 에너지를 변형시키는 방법, 반응으로 이어지는 과거의 습관 패턴을 소멸하는 방법, 여러분을 지구에 육화하게 만든 사랑과 다시 연결되는 방법, 인생 계획에 조율하고 자신의 영적인 스승들로부터 내면의 인도를 받는 방법, 풍요를 구현하기 위해 마음의 네 개의 층을 모두 활용하는 방법, 흐름에 저항하지 않고 삶 자체의 창조력과 함께 흐르는 방법. 초월 툴박스 일 권. 생명의 강과 함께 흐르기. 이 과정은 생명의 강과 함께 흐르기에 수반되는 과정이며 마하 초안의 가르침에 바탕을 둔 네 개의 고유한 기원문들을 담고 있습니다. 기원문들은 다음 사항을 성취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죽음의 의식 초월하기, 공격적인 영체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기, 지금 당장 여러분을 저지하고 있는 여러분 존재 안의 영체를 드러내기, 여러분 존재 안에 있는 영체를 놓아버리기. 이 과정은 또한 죽음의 의식과 영체를 창조하고 초월하는 방법에 대한 함축적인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과정의 이 부에는 영적인 광선들에 대한 칠 개월간의 집중 기원에 사용되는 decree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집중 기원은 일곱 광선의 창조적 에너지에 익숙해져서 여러분의 창조적 잠재력을 드러내는 데 도움이 되도록 고안되었습니다. 또한 각 광선의 순수한 특성과 왜곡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초월 툴박스 이 권 생명의 노래 힐링 매트릭스. 매일 우리는 불확실성, 감정적 혹은 멘탈 혼란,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스트레스에 노출되는 상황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일은 우리의 개인적인 이야기에 흔적을 남깁니다. 어떤 사람들은 긍정적인 기억을 되살리고 있고 다른 사람들은 트라우마를 피하기 위해 그 기억을 억눌러야 할 정도로 고통스럽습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각각의 세세한 이야기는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무엇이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고 있는지 드러내줍니다. 이런 개인적인 영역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삶과 서로 그리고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 우리의 가장 깊은 신념, 개념, 감정, 생각을 숨깁니다. 이것은 종종 우리의 멘탈체, 감정체 혹은 육체의 질병을 일으킵니다. 생명의 노래, 힐링 매트릭스는 여러분에게 여러분 자신의 생명의 노래의 가장 깊은 세밀한 곳에 빛을 가져올 수 있는 독특한 도구를 제공합니다. 대단히 효과적인 이 도구는 행성지구의 신성한 여성성을 대표하는 상승 마스터들인 여덟 분의 신성한 어머니의 대리자들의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개인적인 치유의 장애물을 다루고 생명의 노래 형태로 매우 효과적인 도구인 소리 치유를 소개합니다. 쉽게 배울 수 있는 여덟 개의 기원문들은 다음과 같은 유형의 치유를 불러옵니다. 여러분이 인간의 몸속에 있는 영적인 존재임을 깨닫도록 여러분의 정체성 감각 변형하기.
장애가 되는 모든 환영과 파괴적인 생각 패턴으로부터 여러분의 멘탈체 정화하기. 감정적인 상처 치유하기 및 자기 파괴적인 반응 패턴을 강화하는 누적된 부정적인 감정 방출하기. 모든 질병에서 여러분의 신체 기관과 조직 치유하기. 삶의 목표를 실현하지 못하게 가로막는 모든 결핍 의식 치유하기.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구현하지 못하게 가로막는 결핍 의식 치유하기. 무조건적인 사랑의 수용과 여러분을 통해 흐르는 사랑의 흐름을 가로막는 모든 장애물 치유하기. 여러분의 진정한 정체성은 신과 함께하는 공동창조자이며 우리는 모두 신성한 여성성 일부라는 사실을 부인하는 태도 치유하기. 초월 툴박스 삼 권. 가슴으로 소통하는 방법. 모든 인간관계에서 의사소통은 평화와 협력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불행하게도 대부분의 의사소통은 표면적인 인간의 인식이 갈등과 불협화음을 일으키는 수준에서 일어납니다. 상승 마스터들이 이 과정에서 밝힌 신비 가르침은 여러분이 더 높은 형태의 의사소통을 발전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우리의 영혼과 마음속에 평화와 조화를 만들고 여러분의 상위자아와 연결하며 일곱 영적인 에너지를 사용하는지 배울 것입니다. 여러분의 상위자아와의 연결은 가슴으로 소통하기 위한 문을 열어주고 이것은 여러분 자신의 정신과 관계를 치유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 과정은 가르침과 실천적인 연습의 독특한 조합을 통해 에고의 인식을 넘어 여러분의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다음을 배울 수 있습니다. 타인과 자신의 자유의지를 존중하는 방법. 아, 지혜롭게 주는 법. 무조건적인 사랑이 흘러가게 하는 방법. 이다 여러분의 의도를 정화하는 방법. 제어 게임 및 조작을 피하는 방법. 평화로운 상태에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방법. 여러분의 관계에서 진정한 자유를 찾는 방법. 초월 툴박스 사 권. 차크라를 정화해서 자신을 치유하세요. 많은 영적인 구도자는 우리가 차크라라고 불리는 여러 개의 에너지 센터로 이루어진 개인적인 에너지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차크라는 높은 진동 에너지가 우리의 영적인 자아들로부터 우리의 하위 존재로 흐를 수 있게 해주는 통로입니다. 차크라가 막히면 우리의 창조력이 낮아지고 우리의 영적인 행복이 떨어지고 멘탈, 신체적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곱 개의 주요 차크라 각각은 특정한 유형의 창조적 에너지 또는 영적인 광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차크라를 열어주는 열쇠는 해당 광선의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상승 마스터들은 일곱 영적인 광선들을 사용하여 여러분의 차크라를 정화하는 방법에 대해 심오한 가르침을 줍니다. 가르침과 실습의 결합을 통해 이 과정은 여러분의 삶을 치유하고 여러분의 영적인 여정에 관한 결과를 얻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다음을 배울 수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아들임으로써 가슴 차크라의 닫힘을 푸는 방법. 태양신경총 차크라에서 분노를 정화하는 방법. 힘을 올바르게 사용하여 목 차크라를 여는 방법. 에이아이 같은 마음을 통해 영혼 차크라를 정화하는 방법. 상위 비전을 통해 제삼의 눈 차크라를 여는 방법. 모든 불순물을 넘어 베이스 차크라를 가속하는 방법.